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슬기로운 영선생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등교 과정을 한번 짚어보려 합니다.
등교하기 전에 자신이 오늘 등교하는 날인지 집에서 원격 수업해야 하는 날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본인이 A팀인지 B팀인지 선생님이 알려주신 자료로 다시 한번 확인해보세요.
또 코로나십구 예방 학생 건강상태 자가진단을 등교 전에 미리 해주어야 합니다. 만약 등교 중지가 나온다면 등교하지 말고 선생님께 전화주세요.
준비물도 꼭 챙겨줘야 해요. 여분의 마스크, 공책, 개인 물통, 개인 수저, 물티슈, 색연필, 사인펜, 가위, 필기구, 미니 빗자루를 준비해주세요.
드디어 등교입니다. 등교 중에는 친구들과 거리를 두면서 와야 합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이 미터, 최소한 일 미터는 거리를 유지해주세요. 서로의 건강을 위한 일이니 꼭 지켜주세요.
학교 오는 길에 공사를 하고 있어요. 공사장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히 안 되고요. 주변을 지나올 때도 조심해 주시 바래요. 물론 공사하시는 분과 교장, 교감 선생님들이 등교 시간에 주변을 지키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할 필요는 있겠지요.
드디어 학교에 들어왔어요. 너무나도 오랜만이지요?
우리 학교는 건물에 들어올 수 있는 문이 많은데요. 발열 체크를 위해 보이는 문만 열어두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발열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바닥에 노란 점이 보이나요? 이 점은 일 미터씩 띄어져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 노란 점에 대기하면 됩니다.
카메라처럼 생긴 것이 발열체크 기계입니다. 발 모양으로 생긴 표시에 한 명씩 자연스럽게 서서 발열체크 기계를 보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체온을 재는데요. 체온이 학교 기준을 넘어서면 관찰실에 들어가서 보건선생님의 안내에 따라야 합니다.
체온 측정에서 통과되면 교실로 올라오세요. 우측 통행을 확실히 해주고 친구들과 거리를 일 미터를 꼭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손소독제로 손소독을 하고 교실로 들어옵니다.
교실은 뒷문이 나가는 문이고요.
앞문은 들어오는 문입니다. 이렇게 나가고 들어오는 문을 다르게 하는 까닭은 문이 좁아 들어오고 나가는 학생이 동시에 있으면 서로 일 미터 거리를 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실에서는 자신의 자리에 앉아주세요. 책상에 자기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로 우리가 만나는 시간입니다. 부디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세요.